오늘 말씀 보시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이십이 절 말씀까지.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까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그 중보자는 한 편만 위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리라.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제 아래에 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아멘. 율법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이십일 절까지 그 대답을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 율법이라는 것은 구약성경 전반을 가리켜서, 가리켜서 율법이라고 하는데, 그것은 사람의 범법함을 위하여서 주신 것이다. 죄를 깨닫기 위함이다. 단지 죄를 깨닫기 위함이 아니라 율법은 그리스도의 필요성을 깨닫게 하고 인도하는 역할을 하는 몽학선생의 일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율법은 생명을 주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생명을 주는 것은 율법이 인도하고 있는 그리스도께서 주신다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설명을 하면서 중보자의 손을 통하여, 여기서 율법은 누구를 통해서 주셨습니까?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주셨잖아요. 그래서 여기 중보라는 말에 나오는 것은 모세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부터 율법을 수여받을 때에 그 당시에 천사들도 함께 있었다라는 사실이 성경 곳곳에 구절들로 있습니다만은, 가장 우리가 외우기 쉬운 구절로 히브리서 이 장 이 절에 보면 천사를 통하여 이렇게 또 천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율법을 통해서 생명을 주신다면 의로움이 율법을 통해서 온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서 속량의 보배피를 흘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으로 영생을 얻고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무엇을 주시고자 했습니까? 유업을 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생명은 기본이고 영생도 기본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아야 되는 이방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만 받는 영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할되는 땅, 저 하늘 영적인 세계의 땅을 그 주시는 것은 의로운 자에게만 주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이 이스라엘은 신약에 와서 율법 안에서 눈이 열려서 율법을 보니 율법 안에 있는 복음을 발견한 바울에게는 오직 이방인이든지 헬라인이든지 야인이든지 유대인이든지 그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 믿는 자만이 참 유대인이 되어서 그들에게 그 땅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이미 율법 안에 있습니다. 구약 안에 모든 것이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첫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통해서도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에 하나님이 예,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약속의 말씀을 하셨죠. 네 씨를 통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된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네 씨는 바울이 예수님을 영접하기 전에는 이삭으로 봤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예수님을 영접하고 보니 율법에서 가리킨 것은 상징적으로 가리켜서 실체적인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킨 것을 깨닫고 이 씨가 자손, 후손, 후사라고 하는 단어를 복수형으로 쓰는 단어가 돼야 되는데 깨달은, 복음을 깨달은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다메섹에서 영접한 바울은 이 단어를 절대로 복수형이 필요 없는 단어 스페르마라고 후손, 자손, 씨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는 한 사람이라 했습니다. 후손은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한 사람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 단어를 쓴다는 것은 바울이 바울 당시에 최고의 지식의 그권에 속한 자가 복수형을 써야 되는데 단수를 쓴다는 것은 실수했기 때문이 아니라 확실하게 복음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어, 이사야 선지자의 하나님의 특별 계시를 받는 순간에도 구 장 육 절에 보면 한 아기가 났다는 것입니다. 이 한 아기는 어깨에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라, 묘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라. 하나님의 구약의 모든 말씀 선지자를 통해서 또 계명, 율법, 규례를 통해서 그 규범 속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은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얘기했고, 이 법으로 말미암아서는 의롭게 되지 못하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속량의 보배 피로 믿는 자에게 모든 의로움을 주고 생명을 주고 또 유업을 준다. 창세기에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신다는 것은 유업을 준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할당되는 영토, 바로 천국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유업은 나할라라고 해서 거듭난 백성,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 죄가 없는 의로움을 입은 자들, 거룩함을 입은 자들에게만 주시는 것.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천국을 얻게 된다. 그 말씀을 오늘 다시 한 번 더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율법주의자들에게 속고 있는 저들에게 다시 한번 확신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로마서를 통해서 또 고린도전서 후서 또 갈라디아에서 오면서 바울이 어떻게 율법을 지금 확실히 꿰뚫고 있는지를 그 믿음이 우리들에게 흡수되고 그 믿음으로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구약 전체에서 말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법을 들어서, 규범을 들어서, 의식을 들어서, 행사를 들어서, 아브라함의 모든 이야기를 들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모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것인 것입니다. 오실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주님이 오셨다는 것입니다. 한 아기로, 한 씨로, 한 후손으로, 한 사람으로 하나님이 오셨다. 그래서 성경에 눈이 뜨이면 창세기만 읽어도 예수님이 보이게 되고, 계시록을 펴도 그 모든 이야기 속에서 주인공은 예수님이 보이게 되고, 이사야를 읽어도 예수님이 주인공이 되고, 또 친히 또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아, 성경에 선지서를 통해서, 시편을 통해서, 모든 종들을 통해서 나를 가리켜 말했지 않느냐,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을 펴고 읽더라도 예수님 얘기로 보시면 백 점.
사마리아 여인과 만나는 관계 속에서도 예수님 얘기하고 계시는구나. 요한의 얘기를 하면서도 예수님을 얘기하고 계시구나. 구원자는 아, 율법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고 의로움을 얻고 거룩을 얻는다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낼 필요가 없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짐을 담당하시는 그 속량의 은혜를 믿음으로 선물을 받는 것이 유업이다, 천국이다 하는 것을 이미 언제부터입니까? 구약부터 말씀하셨죠. 신약에 와서 예수님이 구원으로 변한 것이 아니라 구약부터 말씀했었고, 이제 에베소로 넘어갈 건데 에베소에는 만세 전부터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구원을 베푸시라는 사실을 보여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어, 말을 잘하고 아주 뛰어난 웅변설이 있더라도 설명을 하면서 율법을 대해서 자꾸 흐트러져서 뭔가를 첨가하게 되고 예수님 외에 구원을 더한다든지 예수님의 영광을, 예수님의 이름을 빼어버린다든지 하는 것은 아무리 말을 잘하더라도 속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바울은 어떻게 하죠? 고린도에서 봤잖아요. 바울은 말을 하는 것은 참 어둔하다. 그런데 글 쓰는 데는 뛰어나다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설명하는데도 갈라디아 교회에서도 앞에서 더듬더듬 했을 거예요. 그런데 들어볼 때는 오늘 이 말씀을 그대로 정통하고 있는 바울의 중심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모든 말씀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오늘 설교했는데 이야, 모세 끝내줘서 모세, 이야, 하나님이 섭섭해합니다. 바울이 뭐냐? 바울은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라, 사람을 기쁘게 하라 했잖아요. 그래서 모든, 저는 잘 모르지만 모든 설교에 있어서 하나님을 전하는 모든 내용에 있어서 바울이라면 어떻게 말씀을 전할까? 그 중심으로 나가면 많이 틀리지 않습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하나님이 하고 싶은 뉘앙스 말씀을 바울이 깨달은 것을 할 수 있어요. 바울은 어떤 말씀을 펴도 보세요. 바울이 열세 번 이상의 신약을 기록했습니다. 바울이 설명하는 모든 것이 예수 이름이 없는 곳에도 은근히 예수 이름이 있으면서 보혈이 핵심이 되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설교 보세요. 전부 피비린내 나는 하나님의 죽으심, 하나님의 고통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내용을 말하는 것이에요. 바울은 전부 십자가를 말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모든 행사도 뭐죠? 가나안 들어가기 위한 모든 광야길에, 그리고 가나안 들어가서도 그렇고 모든 행사가 뭐죠? 아침 저녁으로 어린 양을 드리잖아요. 그러니 이 시대의 신약에서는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말하며 십자가를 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스펄전 목사님은 보혈에 빠지면 설교가 아니다 하잖아요. 바울은 뭐요? 혹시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이 안 들어갔어. 근데 자세히 살펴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잖아요. 그 핵심은 보혈을 말하고 있잖아요. 그것으로 말미암아 의로움을 입고 거룩을 입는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아브라함 통해서 주셨던 그 자손들 주신 유업, 이스라엘 백성만 받는 그 유업 영생의 영적인 영토를 얻게 된다는 것을 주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아, 오늘 집회가 신유가 나타났네. 예배인데 좋죠. 축교가 나타났네. 이야, 좋다. 그건 은사의 위주고 믿지 않는 자를 그리스도께 인도하기 위한 수단인 것이지만 중요하죠, 그것도. 그런데 핵심은 바울이 말하는, 바울이 말하는 것은 예수님이 말하는 것을 그대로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예수님이 주인공이 아니었다 하면 섭섭한 마음을 가지고 돌아서야 되는 것이 오늘날의 바울의 복음을 깨달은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그렇게 되고 신유만 축교만 자꾸 쓰고 예수가 무엇인지를 바울이 말하는 이 메시지를 자꾸 빼어버리면, 한두 번이 아니라 계속 빼어버리면 나중에 가면 예수를 이용한 자가 되고 천국에 있지 않고 지옥에 있는 종이 될 수 있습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이해하시겠습니까?
아멘.
예배는 그것이라는 것입니다. 예배가. 구약에 끊임없이 어린 양을 죽여가지고 아침 저녁으로 삼번제로 법궤 위에 뿌렸듯이 오늘도 이 법궤 단에, 영적인 단에 계속해서 예수 피의 이야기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진정으로 받으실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단들은 이 바울의 메시지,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이 메시지를 모르니 본인이 뜬다든지 은사가 자꾸 떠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빠지니 결국은 버림받았지. 우리는 이제 로마서, 고린도전후서, 또 어, 이사야서, 또 갈라디아서 이렇게 오면서 아, 하나님이 무엇을 예배로 받으시는지, 뭐가 설교를 잘했는지, 말을 뛰어나게 잘하는 사람 수십만이 막 붙고 막 아우, 유튜브가 엄청 많네. 그런데 예수님의 바울이 말하는 그 핵심이 없으면 스펄전 목사님 말한 것처럼 스펄전 목사님은 성경에 관한 것만 그 당시에 이만 권 이상을 읽었어요. 성경에 관한 것만. 그래서 성경 공부가 아니라 예배로서 드려진 것에는 보혈이 빠지면 빵점.
이해하시겠죠, 이제? 네. 하나님이 받으신 것. 하나님을 기쁘게 하라, 사람을 기쁘게 하라. 지금 성경 공부하는 시간입니까? 아니면 예배드리는 시간입니까? 예배드리는 시간이잖아요. 그러면 구약에 보여주셨던 아침 저녁으로 어린 양을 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메시지를 받잖아요. 지금은 뭐예요? 실제적으로 보혈을 흘리신 그 주님 이야기가 나가잖아요. 근데 바울의 메시지 모든 걸 보세요. 또 선지서의 모든 걸 보세요. 전부 예수님의 피 흘림의 얘기지. 보혈을 흘렸다는 얘기는 없어. 근데 읽어보세요. 전부 피가 철철 묻은 얘기 아니에요, 오늘? 하나님의 죽음이 나타났잖아요. 어찌 계명으로 의롭고 거룩함을 얻었느냐? 하나님의 죽으심으로, 어린 양으로 오심으로, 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유업을 얻게 되지 않느냐? 결론을 그렇게 내잖아요. 전부 피입니다. 전부 피. 교인들은 눈을 떠야 될 점 있습니다. 무엇으로 예배 받는지를. 지금 세상 공부하는 거예요, 지금? 은사 자랑하는 시간입니까? 은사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들을 치유함으로 말미암아 바울의 메시지로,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얘기로 하나님 받으신 말 예배를 이루어 인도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지. 그래서 능력 필요하죠. 능력이 나타나면 속히 이름 인도하기 때문에. 근데 능력만 나타나, 계속 능력만 나타나고 예배 드린 자가 복음의 제사장으로 쓰임받아야 되는데 어린 양의 얘기가 한 번도 없어. 어디 갈까요? 저는 확실히 압니다. 그는 지옥 가 있어요. 분별이 생깁니다. 바울이라면 어떤 메시지를 할까? 그 눈으로 성경을 보세요. 그러면 어떤 말씀을 펴도 전부 예수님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꿈 꾸는 얘기를 아주 신령한 종이 말씀을 하는데, 꿈에 귀신이 나타났대. 어둠의 영이 나타났어. 그래서 앞에 있는 성경을 잡아가지고 얼굴을 향해서 던져봤대. 던졌더니 무기가 없어요. 던졌더니 귀신이 어, 피 봐라, 피 봐! 그럼 도망갔대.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이 보혈을 흘리셔 우리를 구원하시며 유업을 주겠다는 말씀입니까? 아닙니다. 전 선지자들, 모세를 통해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전부 예수님의 보혈을 흘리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성경 자체로 끝났냐? 그렇지 않아요. 창세전입니다. 에베소에 가면 창세전부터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실 것이요. 아멘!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이 우리가 너무너무 찬양드리고 영광 돌려야 할 사실을 다 빼버리고 부르짖어서 능력받은 거 그것만 자꾸 행사하다 보면 하나님이 예배 안 받고 내 같은 놈은 나에게 영광 돌린 것이 아니야. 내가 언제 너를 통해서 예배 받은 적 있어? 내가 바울을 본받아 할 때는 뭐요? 바울이 예배 드리는 그 대상을 놓고 예배하라 했지.
오늘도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앞선 종들이나 예배하는 과정에서는 우리 가정 예배도 그래요. 애들하고 할 때는 예수 얘기 다 빠지고 전부 모세가 뭘 했니? 어? 갈릴리 바다에 충돌거리고 이런 얘기만 하고 있어요 지금. 그건 성경 공부 시간에 하는 것이고 예배가 된다면 하나님 앞에는 피가 없는 예배는 예배가 아니란 사실을. 그래서 제가 가장 존중하는 것이 스펄전 목사님이죠. 우리 성도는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 예배는 뭐냐? 십자가의 보혈을 흘리신 그 주님, 영생의 유업을 베푸신 그 주님, 주님이 살찌줌으로 말미암아서 성소와 지성소에 아버지께 나가는 모든 길을 열어주시고 천국 유업까지 주시는 그분을 놓고 그분의 이야기로 그분의 말씀으로서 엎드려서 큰 절 드리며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이것이 예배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설교를 가장 단편으로 하는 침례 요한을 가장 큰 자라, 여자가 난 중에 가장 큰 자라 하잖아요. 왜? 오늘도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보혈을 흘리서 우리를 구원하는 영생을 베푸신 그 하나님이다. 보라, 어린 양이로다. 십자가의 보혈을 말하는 종이잖아요. 사람들은 듣기 싫어. 어제도 보혈이고 오늘도 어린 양인데 하나님의 듣기로 너무나 만족해. 하나님의 만족은, 아버지의 만족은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영혼을 구원하는 것, 그것으로 만족하시는 한 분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례 요한을 가장 크락한 이유인 것입니다. 깨달을지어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아, 오늘도 예배로 무엇으로 예배? 아, 내 귀를 간지리면서 내가 재밌는 얘기 들으러 가는 거야. 희한한 얘기다. 이야, 히브리어 막 풀기 시작하는데, 칠판을 풀기 시작하는데, 와, 헬라어와 히브리어 막 아람어까지 막 그냥 아람어까지 막 풀어가면서, 아, 영어 막 썩어가면서 그분 대단하다. 하나님 예배 안 받았죠. 왜? 보혈이 없으면 안 받았단 말이에요. 스펄전은 교수로서도 지냈지만은 설교봐 딱 해서는 말 잘하고 뭐 안 빠져요. 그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보혈이 나오면 그것이 예배다. 백 점! 할렐루야. 예수님의 피가 빠지면 영생이 없죠. 의로움도 없죠. 거룩함도 없죠. 천국에도 못 들어갔죠. 그러면 율법과 지금 비교하면서 말하잖아요. 율법은 뭐냐 알고 보면 의로울 수 없고 거룩할 수 없고 지치게 된다. 지치게 돼. 죄만 깨닫게 된다. 제한적이다. 그리스도가 오시기까지 제한적이다.
주님이 다 이루신 것이잖아요. 우리가 이루지 못할 것을 대표성을 가지고 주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기 때문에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내일도 예수 그리스도, 영원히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우리는 영벌을 면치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로 만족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율법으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고 거룩함을 얻지 못했습니다. 아버지, 주님으로 말미암아 약속된 모든 영생과 생명과 하늘의 유업까지 나눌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보혈로 예배드리고 그분의 말씀으로 아멘하는 참 연락되는 예배를 드리는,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는 저희들 되도록 항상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